아니 또 어쩌다가 또 마이너스야. 갖다 쓴겨. 번 돈을 다 쓰네. 이러니까 너가 지금 마이너스로 계속 돌아가는구나. 매직이야. 야. 1억 200만 원이 돼. 이자 한 푼도 계산 안 한 거야. 월에 234만 원을 벌고 지출은 얼마나 하냐. 번 돈을 다 쓰네. 와, 우리 덕이 월세에서 중소기업 전세자금 대출 똘똘하게 아이돈케어 보고 요거 받았대. 잘했어. <laughs> 젊은 나이에 벌써 25살인데 연금을 들었어. 한 달에 10만 원씩. 대출 상환하기 위해서 한 달에 37만 7,463원. 할부도 30만 원이 있어. 그 다음에 지금 또 리볼빙이 돌아가고 있어요. 이러니까 너가 지금 마이너스로 계속 돌아가는구나. 우리 돈덕이가 아주 야심차게 목표를 세 가지를 정했네. 첫 번째, 마이너스 통장 만기일 전까지 올 상환한다. 두 번째, 신용카드 월 100만 원 미만으로 줄이기. 그리고 세 번째, 전세자금 대출 만기 전까지 700만 원을 모으겠다. 그러면 234만 원 벌어갖고 88만 4,800원 고정비 나가고 카드론하고 리볼빙하고 카드 결제 금액하고 뭐하고 뭐하고 이렇게 빼니까 어떻게 이거를 전세 만기 전까지 700만 원을 모을 것이며 마이너스 300만 원 마이너스 통장 어떻게 갚아 연말까지. 이번 덕이는 고구마 주스야. 고구마 주스 300만 개. 혼자 고구마를 먹다가 목이 메가지고 지금 우리 덕이가 여기까지 찾아왔어. 어떡하면 좋아 이거. 방법이 있을까? 어떡하면 좋아 덕아. 아가 거기 잘 지내고 있니? 언니가 인간 사이다 아니니? <laughs> 잘 찾아왔어. 언니가 오늘 싹 사이다 먹은 것처럼 시원하게 해결해 줄 테니까 언니만 믿어. 매직 매직 25살에 사회초년생 이제 겨우 직장생활 5개월 차인데 대출 1,000만 원이란 이 빚이 그 내용을 보니까 취업 준비할 때 생활비하고 그다음에 부모님 상황이 조금 어려우셔서 집에 보태드리고 엄마 병원비로 또 갑자기 급전이 필요해가지고 대출을 받아서 쓰고 뭐 이랬던 돈들이 지금까지 이제 이렇게 쌓여 있는 거지. 우리가 대출 상환을 어떻게 하고 뭐 이런 계획을 짜기 전에 제일 먼저 덕이가 해야 될 일이 덕이의 지금 상황과 마음을 들여다보는 일이라고 생각하거든. 혼자 밤에 누우면 잠이 잘 안 오고 그러니까 사람들 만나서 술 먹고 그냥 그 순간에 잊어버리고 그냥 즐겁고 싶고 과연 나한테 미래가 있을까? 너무 갑갑하지. 고구마 100개 먹은 것 같지. 이럴 때는 어딘가에서 목돈이 나와야 돼. 지금 내가 갖고 있는 나의 자산을 다 샅샅이 뒤져가지고 찾아내야 돼. 마른 오징어도 짜면 물이 나온다 그러잖아. 언니가 마른 너의 지금 오징어 같은 자산 상황을 언니가 물을 짜봤어. 덕이 지금 변액연금 10만 원씩 가입해뒀잖아. 그게 벌써 4년 가까이 됐단 말이야. 그래가지고 한 420만 원 정도 들어가 있잖니. 내가 넣어둔 돈을 담보로 해서 대출을 하거나 아니면 아예 그냥 대출이 아니라 중간에 인출해서 중도 인출해서 쓸 수 있어. 그러면 언니 생각에는 한 80% 후반 정도 중도 인출을 해서 쓸 수 있거든. 보수적으로 잡아도 한 320에서 350 사이의 돈은 우리가 여기서 인출을 해서 활용을 할 수가 있을 거야. 이 해지를 하라는 얘기를 안 하는 이유는 변액연금은 장기적으로 가지고 가면서 관리를 잘 하면 또 여기서 수익을 볼 수도 있으니 손해를 보지 말고 중도인출을 활용을 해서 여기서 돈을 목돈을 좀 꺼내자. 그리고 하나 더. 지금 덕이가 5만 원씩 내고 있는 보험료 있잖아. 이거 엄마가 어렸을 때부터 내주셨다고 했으니까 10년 가까이 됐을 거란 말이야. 그럼 보장성 보험들은 한 10년 정도 되면 해약 환급률이 그래도 한 뭐 60%, 70% 이 정도는 될 거거든. 이것도 거의 한 400만 원, 300 후반에서 400 정도 될 것 같아. 그러면 요거는 중도인출이 안 돼. 보장성 보험들은. 그럼 약관대출을 하는 거야. 약관대출은 뭐냐? 내가 보험에 넣어놓은 내 돈, 그 해약했을 때 돌려받는 돈 기준으로 한 80에서 90%까지도 대출을 할 수가 있어. 그러니까 내 돈을 담보로 대출을 하는 거기 때문에 신용점수가 하락하진 않아. 그 대신 금리가 조금 높아요. 하지만 요거는 쓰는 날수로 계산해. 내가 빨리 갚으면 내는 이자는 작은 거지. 보험에 얼마나 쌓여있는지 보고 약관 대출을 하고, 그 다음에 변액연금에서 중도인출을 하고. 그래서 요 두 가지를 합치면 언니 생각에는 거의 한 700 정도 가까이 될 것 같단 말이야. 총 지금 대출 마이너스 통장 300만 원 빼면 우리가 약관 대출이나 중도인출로 해서 한 700만 원 다 나오면 베스트고, 그걸로 갚고 금액이 얼마 나오는지 정확하게 알아보고 처리를 하면 될 것 같아. 그러고 나서 우리가 지출을 다시 한번 보자고. 전세자금 대출, 그 이자 나가던 10만 원, 공과금, 관리비, 렌트, 그 다음에 교통비, 통신비, 보험, 연금 그대로 나가. 그 다음에 식비를 더가 언니가 40만 원으로 잡았거든. 그러면 130만 원. 130만 원을 빼면, 지출을 빼면 월에 우리는 104만 원을 모을 수가 있어. 기분이야. 4만 원도 그냥 넣었어. 그러면 100만 원씩 우리가 모을 수 있지. 카드론하고 리볼빙하고 다 갚았다 치고, 못 갚았어도 100만 원씩 모으는 돈에서 조금만 더 보태서 갚으면 될 거야. 갚고 8월부터 9월 사이에 일단 100만 원 모을 수 있지. 10월에 100만 원 모을 수 있어. 11월까지 100만 원 모을 수 있어. 그러면 세 달 동안 300을 모을 수 있지. 그러면 올해 목표 12월 28일 전까지 300만 원 마이너스 대출 없앤다. 이거 가능하지. 그리고 내년으로 넘어가서 1년 동안 100만 원씩 1200을 모을 수 있잖아. 우리가 보험에 약관 대출 받았던 거 있잖아. 700만 원 정도. 그것도 우리가 갚아버리자고. 갚아버리면 700 갚고 나면 2020년에 100만 원 남아있고, 2021년에 1년 동안 1200 모으면 1300이잖아. 1300에서 700만 원 대출 빼면 600만 원 남겠다. 그치? 그러면 600만 원에 그 다음에 한 달만 더 모으면 700. 그러면 전세자금 만기 전까지 700만 원도 충분히 모을 수 있지. 그 이후에 계속 연에 1200만 원씩 모아가잖아. 그러면 덕이가 34살 되지. 그러면 1억 200만 원이 돼. 이자 한 푼도 계산 안 한 거야. 브라보! 야, 할렐루야 아니니 25살에 지금 고구마를 300만 개 먹어가지고 맨날 대출 때문에 리볼빙 돌아오고 내가 돈을 얼마 쓰지도 않았는데 계속 카드값 갚아야 되고 갚아야 되고 또 갚고 난 맨날 눈물을 질질 흘리고 술 질질 흘리고, 어? 지금 대출 다 갚고 한 달에 100만 원씩 이렇게 꾸준히 모으기만 해. 이자 하나도 계산 안 했네. 34살에. 야, 이건 매직 매직 매직이야. 야. 매직 매직 어때 덕아? 언니가 너 때문에 얼마나 고민한 줄 아니? 이거 나 앉아서 한 3시간은 머리를 쥐어짰나 봐. 지금 이렇게 얘기해줘도 덕이가 당장 그러면 뭘 해야 될지 잘 모르겠잖아. 막연하잖아. 그래서 언니가 너를 위해서 액션 플랜까지 싹 다 또 정리를 해왔어. 첫 번째는 엄마가 가입해주신 5만 원짜리 보장성 보험 있잖아. 그거를 먼저 우리가 분석을 해보자고. 콜센터에 전화를 해가지고 증권을 팩스로 보내주던지 이메일로 좀 보내주세요 하면 보내주거든. 그래서 이거는 지금 가입을 하고 싶어도 가입할 수 없는 되게 좋은 혜택이 있는 보험이야. 그럼 이건 당연히 유지를 해야 되는 거지. 변액연금도 내가 지금까지 확실히 얼마를 냈고 그래서 중도인출을 얼마를 할 수 있는지를 한번 알아봐. 얘가 얼마나 커버할 수 있을지 답이 나오잖아. 얘가 만약에 700만 원이 안 돼, 언니 부족해요. 그러면 아까 우리가 그렸던 로드맵 있지. 월에 100만 원씩 모으는 거, 그거 몇 달 밀리는 거 상관없잖아. 그래서 일단 최대한 여기서 나온 돈으로 요 카드론하고 리볼빙부터 최대한 먼저 갚아줘. 먼저 갚고 내가 정상적으로 소비 패턴을 돌려놓고 그 다음에 마이너스 300만 원 대출 들어가는 건 내가 월에 100만 원씩 모을 수 있을 때 그때부터 마이너스 300만 원을 털기 시작하면 돼. 이제 대출 갚는 순서 알았지? 지출 중에서 좀 쓸데없이 새고 있는 돈들이 없는가 이런 거 이제 좀 돌아봐야 돼. 정수기 렌탈 한 달에 54,800원 나가는 거, 이거 비용이 적지가 않아. 그리고 부모님한테 내드리는 것도 사실 부모님이 하실 수 있으면 부모님이 좀 하셨으면 좋겠고, 이거 생수로 바꿔. 언니도 생수 먹어. 근데 이거 위약금이 있어가지고 뭐 언제까지는 써야 된다 그러면 몇 월 며칠 날까지 써야 된다. 그러면 그때부터는 나는 55,000원에서 그냥 생수값 뭐 10,000원 미만으로 줄일 수 있다. 이런 식으로 다 노트를 하면서 덕이가 체크를 하라고. 두 번째는 핸드폰 값 줄이는 거야. 알뜰폰 쓰자. 그래서 이거 먼저 조사해. 내가 지금 할부가 얼마가 남아있고 중고로 되팔았을 때 대판 돈으로 위약금이 커버가 가능하다. 그러면 그거 기계 싼 거 사가지고 유심 있잖아. 알뜰폰 유심 꽂아갖고 써. 그러면 무제한으로 해도 한 3만 원대면 충분히 가능하거든. 그러면 16만 5천 원에서 얼마 줄여지는 거냐. 너 13만 원 줄어드는 겨. 13만 원. 그럼 저축하는 금액이나 또 늘어나잖아. 그리고 덕이가 그 차라리 13만 원 가지고 덕이 하고 싶은 거 할 수도 있잖니. 돈을 모으기 시작해야 될 때 제일 먼저 해야 되는 게 통장 분리야. 덕이 지금 급여 들어오는 통장 있지. 요거하고 생활비 통장을 따로 빼서 써야 돼. 그리고 너는 당분간 언니가 볼 때는 체크카드 써야 돼. 생활비 통장 따로 만들어가지고 체크카드 연결해서 요거만 쓰고, 그 다음에 나머지 100만 원은 CMA 통장으로 집어넣어서 여기다 차곡차곡 쌓아서 여기에서 적금으로 자동이체 시킨다던가. 그래서 네가 지금 신용카드를 계속 이런 식으로 또 쓰잖니? 그러면 지금 한번 싹 정리했는데 또 잠깐 언니가 또 뒤돌아서 보고 잠깐 돌아보니까 또 마이너스가 생기고 또 리볼빙도 이렇게 될 수 있단 말이야. 그 다음에 우리 덕이가 해야 될 일이 청약저축 가입하는 거야. 급전 필요해서 청약저축 해야겠다 그랬잖아. 공공주택으로 난생 처음 내 집 마련이라는 책이 있어. 김상암 저자님이 쓰신 책인데 공공분양, 공공임대에 관한 내용들이 싹 다 정리가 돼 있어. 근데 이거를 하기 위해서는 청약통장이 필요하거든. 그러니까 일단 2만 원 내고 통장만 개설해놔. 덕이는 나이가 25이라 그 청년우대형으로 가입이 가능해요. 그런 다음에 우리가 내년 되면 빚을 다 털잖니? 그러면 그때서부터 월에 10만 원씩 내면 되고, 그리고 그 사이에 우리가 안 낸 거 있지. 그거는 회차 분할로 한 번에 돈을 넣을 수 있어. 그러고 나서 너가 이제 한 목돈이 1,000만 원 넘게 모이잖니? 그럼 그때부터는 투자에 대해서 공부를 하기 시작해야 돼. 그게 아마 한 내년이나 후내년 정도 될 거야. 그럼 그때서부터는 내가 뉴스는 어떻게 보고 경제는 어떻게 봐야 되고 자본주의는 어떻게 돌아가고 투자를 하려면 어떤 단계로 내가 공부를 해야 되고 이런 걸 이제 가면 돼. 물론 언니가 오늘 했던 얘기가 정답이 아닐 수 있어. 그리고 덕이랑 직접 만나서 얘기한 게 아니기 때문에 언니가 계획을 잘못 짰을 수도 있지만, 그래도 덕이한테 아, 지금 상황에서 달라질 수 있다라는 그런 힌트가 됐으면 좋겠고, 언니가 항상 뒤에 있다는 거 잊지 말았으면 좋겠어. 덕아. 언니가 있잖아. 걱정하지 말고 씩씩하게 오늘부터 우리 대출 상환하고 열심히 돈 모아서 34세 우리 1억 찍자. 화이팅! <laughs>